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투기과열지구에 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기과열지구란 정부가 주택에 대한 투기가 성행할 우려가 높은 지역을 지정하여 투기 억제를 위해 관리하는 지구를 말합니다. 2002년 8월 주택건설촉진법 개정으로 투기과열지구 지정제도가 도입되었습니다. 투기과열지구의 지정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2개월간 해당 지역 공급주택의 청약 경쟁률이 5대2를 초과하거나 국민주택 규모 전용면적 85m 제곱 이하의 주택 청약 경쟁률이 10대 1을 초과한 경우 주택사업계획 승인이나 주택 건축허가 실적이 최근 수년간 급감해 주택 공급 위축에 따른 가격 상승 소지가 있는 경우, 주택 전매행위 성행으로 주거 불안의 우려가 있거나 신도시 개발 등으로 투기가 우려되는 경우, 분양계획이 전월 대비 30% 이상 감소하는 경우 등이 있으며, 주택법 41조에 따르면 투기과열지구 지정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시, 도지사는 주택가격 안정화를 위해 필요하다고 판단 시 주택정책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이의 지정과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 양도소득세가 중과세되는 투기지역 지정과 달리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면 전용면적 85m 제곱 이하 아파트 공급 물량 가운데 50%를 청약 1순위자 중 35세 이상, 무주택 5년 이상 서민들에게 의무적으로 우선 분양해야 하며, 주상복합 건축물 가운데 주택이나 오피스텔은 선착순이 아닌 입주자 공개 모집을 통해서만 분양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